나와서. 네.
아, 그래요. 프리랜서 하니까 생각나는데 저희는 사실 이제 출퇴근 시간이 좀 명확히 정해져 있진 않잖아요.
네. 그쵸.
그냥 나 스스로 내가 이제 출근한다 하고 출근하고 아, 오늘 많이 했다 그리고 퇴근하고 뭐 이런 식인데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.
요즘에 이제 멤버들 일정이 좀 안 맞아가지고 합주를 이번 공연 준비하면서 다 밤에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. 대단한 일인가? 네. 낮에는 좀 놀았고요. 네.
근데 이거를 그 여러분들은 저 뭐, 바르게 보셔야 될 게 하루에 세 시간 일했다는 거니까 <laughs> 야근을 했다는 느낌이 아니죠.
어. 아, 그렇죠. 네.
그렇죠.
아무튼 뭐 그러면서, 어.
낮에는 핑핑 이제 자다가. <laughs>
그러면서 공연 준비했습니다. 어, 이제 여러분 공연 잘 즐기고 계신가요? 그러고 보니까. 네. 그래서 텐저린 싱글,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어, 봄 분위기에, 아, 뭐, 이게, 어, 겨울에, 겨울 분위기랑 어울리는 것 같아서 냈는데, 내, 내고 나서 지금 이제 이월 달에 공연을 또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봄에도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쓸쓸하면서 따뜻하면서 감성적이면서, 아, <laughs> 근데 그런 것 같습니다. 어, 이제 세 곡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, 아, 죄송합니다. 어, 제가 세 곡 들려드리고, 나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전기뱀장어 올해 조금, 어, 안신영처럼, 어, 조금 활동을 쉬었다 가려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잘 하셨고요. 어, 다음에, 어, 조금, 아, 근데 이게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이미 많이 쉬어가지고 조금 애매하게 됐어요. 음. 근데 아무튼 이제, 어, 여름 정도 지나고 나서 선선해졌을 때, 어, 다시 만나기로 하죠. 어, 요트 들려드리겠습니다.